에스겔 삼십일 장.
장 열두 시 열두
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내 위엄이 누구에 비하랴. 볼지어다 앗수르 왕 앗수르 사람은 가장 아름답고 그늘은 숲이 그늘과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같이 구름에 닿아 레바논 백향목이었느니라. 물들이 그것을 기르며 그것이 물 물이 그것을 자라게 하며 그 강들이 그 심어진 곳을 둘러 흐르며 둑의 물이 그 모든 나무에까지 미치매 그의 모든 나무가 물이 많으므로 키가 들어 들의 나무보다 굵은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여 그 가지가 길에 뻗어가 나아가고 공중의 새가 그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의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들 아래에 거주하였느니라. 그, 그, 그 뿌리가 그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우며 하나님의 하나님의 동산의 백향목이 능히 그를 가리지 못하며 잣나무가 그의 굵은 가지만 못하며 단풍나무가 그 가지 가는 가지만 가지만 못하며 하나님의 동산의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 같지 못하였도다. 내가 그 가지를 가지를 많게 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더니 하나님의 동산의 에덴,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시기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솟이 솟아났으므로 그 마음이 교만한즉
내가 여러 나라에게 능히 내가 자손 넘겨주시자 그러나 너희가 대화할지 그것으로 말미암아 쫓아내었음이라. 여러 나라에게서 포악한 다른 민족을 그를 찢어버리는가 되었으며 그들의 영혼은 떨어지고 굵은 가지가 그들의 모든 물가에서 꺾어졌으며 세상의 모든 백성들이 버리고 그늘 아래서 떠나며 공중에 있는 모든 새만 그가 넘어진 나무에 거주하며 모든 들짐승이 가지에 있으리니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는 키, 키가 크다는 교만하지 못하여 그래도 꼭대기 구름이 닿지 않으며 또, 물, 또 물을 마시는 모든 나무가 스스로 높아지는 꼭대기를 하지 아니함이라.
내가 할게.
여러 사람들에게 내가 구덩이에 함께 있는 지하로 내려갔음이라. 주 여호와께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심이니라. 그가 스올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슬피 울며 울게 하고 울며 깊은 바다로 덮으며 모든 강을 쉬게 하며 큰 물을 그치게 하고 레바논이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들의 모든 나무를 그로 말미암아 쇠잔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그들 그들을 구렁이 내려가 내려가는 자와 함께 스올에서 떨어진 때에 백성들이 그 가운데서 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게 하였고 마, 물을 마시는 에덴의 모든 나무 곧 레바논의 뛰어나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지하에서 지하에서 위로 위로를 받게 하였으며 그러므로 그의 모든 스올에서 내려가 칼에 죽임을 당한 자에게 이르렀나니 그의 옛적에 그 팔이 된 자요 그 나라들 가운데 그늘 아래에서 거주하던 자니라.
너희의 영광이 위대하심에 에덴의 나무들 중에 어떤 것과 같으고 그러나 에덴의 나무들이 어떤 지혜가 내려갈 것이요 거기서 할례를 받지 못하여 칼에 죽임 당하는 자는 가운데 누리지 바로 그와 같은 모든 군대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아멘.
에스겔 삼십이 장.
삼십이 장.
다시 해.
열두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 너를 위하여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서 큰 악어라. 강에서 뛰어나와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어 그 강을 더럽혔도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많은 백성들을 묶어 그들의 내 그물에 치고 그들을 그물로 끌어올리라. 그것을 내게 모여 땅에 묻혀버리면 그들의 덩기가 공중의 새를 너를 위해 앉게 할 것이며 온 짐승이 너를 먹이로 배불리게 할 것이요 내가 너희 살자 짐승이 여러 골짜기에 채울 것이며 내가 네 피로 헤엄치는 땅의 모든 것을 대전에 미치게 하는 것이요 계전에 채우리라. 그것을 너희가 할 때 그들의 것이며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위에서 어둡게 하는 내 땅은 다 주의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패망하는 소문을 여러 나라에 알지 못하며 나라에 이는 이르게 하는 백성들을 분노하게 할 것이니라.
내가 그 많은, 백, 많은 백성으로 너로 말미암아 놀라게 할 것이요 내가 내 칼을 그들의 왕 앞에 춤추게 할 때에 그 왕이 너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할 것이요 네가 엎드러진 날에 그들이 각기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무시로 딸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바벨론의 왕, 왕의 칼이 네게 오리로다.
나는 내 무리의 용사고 그들의 모든 나라의 무서운 자들을 칼에 엎드리지 것이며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 고난할 것이며 그들의 보물을 멸할 것이라. 내가 또 그 무서운 짐승들을 물가에서 멸하리니 사람의 발이나 짐승이나 애굽의 굽이나 그 물을 다스리지 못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때에서 밟게 할 것이며 그가 흐름이 주 여호와 말씀이니라. 내가 애굽 땅에서 황폐하게 참량이 되게 하여 거기서 풍성한 것을 얻게 할 것이며 그 여호와인 줄 네가 그들을 알리라. 이는 슬피 부르 노래하는 여러 가지 여자들이 이것을 부름이 <laughs> 모든 애굽 무리들을 위하여 이것을 슬, 슬피 부르리로다. 주 여호와 말씀이니라.
열두째 해 달 여섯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의 유명한 나라의 여자들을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에 던지며 이르라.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도다. 너는 내려가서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울지어다. 그들이 죽임을 당한 자에게 엎드러질 것이며 그의 칼에 넘어져, 넘겨진 바 되었은즉 그와 그의 모든 무리를 끌지로다. 용사, 용사 가운데 강한 자가 그를 돕는 자와 함께 스올의 그 내 가운데서 그에게 함께 말하여 할례 받지 아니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들이 내려와서 가만히 누웠다 하리로다. 거기서 앗수르와 그의 온 무리가 있으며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진 자라. 그의 무덤이 사방에 있는도다. 그 무덤이 모든 깊은 곳에서 만들어졌고 그 무리가 그 방, 무덤에서 사방에 있으며 그들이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진 자 곧 생존한 자 사람의 세상에 그 사람을 두려워하게 하던 자로다. 거기에 엘람이 있고 모든 무리가 그 가운데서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진 지하에 내려간 자로다. 그들이 생존한 사람들의 세상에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그와 그의 모든 무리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서 침상을 놓았고 그의 여러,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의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한 사람을 세상에 두렵게 하였으니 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들어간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누웠도다. 거기서 데메섹과 두발과 그 모든 무리가 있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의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한 자들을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그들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가운데서 이미 엎드러진 용사와 함께 누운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겠느냐. 그 용사들은 다 무기를 가지고 스올에서 내려가서 자기의 칼로 베개를 삼았으며 백골이 자기의 죄악을 졌으며 생존한 자들을 세상에서 용사의 두려움이 있는 자로다.
여기 오직 너희 할례받지 못하신 것이 같이 함께 자와 패망할 것이요 칼에 죽임을 당한 자는 함께 누우리라.
어, 어.
거기서 거기서 에돔의 곧 왕들의 모든 고관들이 있으니 강성하여 거기서 있으니 칼에 죽임을 당하여 그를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너를 같이 내려가 누우리라. 거기서 죽임을 당한 것은 북쪽의 방백의 모든 시돈이 사하였으며 그들의 강, 강성하였으므로 두렵게 하자. 이제는 부끄러움을 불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하지 못하면 얻고 구덩이에 자와 수치를 당하였도다. 내가 바로 그들을 보고 그들의 무리로 말미암아 위로받을 것이며 그들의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내가 바로로
왕이 하여금 생존한 사람들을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그가 그의 무리와 더불어 할례를 받지 못한 자와 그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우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에스겔 삼십삼 장.
칠십삼 장.
주 여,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게 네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호와께 말씀드리
가령 내가 칼을 함께 한 임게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에서 자기들 가운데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그 사람은 그 땅을 보고 인하면 나팔을 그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을 위한 것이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나 했어. 그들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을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의 칼이 내가 제거함을 당하고 그 피가 자기로 머리카락으로 돌아갈 것이요 그들의 경고를
그가 경고를 받았던 자들에게 생명을 보존했을 것이나 나팔 소리로 듣고 경고를 받지 아니했으나 그 피가 자기에게 돌아오리라. 그러나 칼이 칼이 임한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 한 사람이 임한 칼에 제거당하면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네 죄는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너는 내 <clears throat> 너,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족, 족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이 이와 같음이니라. 그런즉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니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악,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며 그의 악인은 그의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그의 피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들의 길에서 떠나게 하되 그들을 돌이켜 그 길에 떠나지 않으면 그의 죄악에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이르기를 너는 말하여 우리에게 이르기를 어찌 허물까? 우리 이미 우리의 가운데 그 죄악의 능히 어찌 살리요 하라. 너희는 그들에게 말하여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사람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의 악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길에서 돌이켜 그들의 산 것을 심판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돌이켜 그들의 악한 길에서 죽고 하였느니라. 인자야, 너는 너희 민족에 이르기를 의인은 범하여 그들의 공의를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악인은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날 것이요 그날에는 악이 그들을 엎드리지 못할 것이니 그들의 범한 날에 그들의 의로 살지 못하리라. 그들의 가라건대 의인을 말하기를 너는 살리리라 하였고 그들의 공의를 스스로 그들의 죄악을 행하며 그들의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이 안 되며 그들의 모든 죄악으로 곧 말미암고 그 안에서
가령, 가령 내가 악인을 위하여 말하기를 넌 죽었다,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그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여 선악물을 도로 주며 강탈한 물건을 돌려보내며 생매의 율례를 지켜 행하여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죽고 살고 죽지 아니할지라. 내가 본래 그 범죄한 모든 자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그래도 내 민족은 말하기를 주의 길을 바르지 아니하는도다 하는 그러나 실상은 실상은 그들의 길을 바르지 아니하리라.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의 공의에서 떠나 죄악을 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악인들이 돌이켜 그 땅 악에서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을 바르지 아니하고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사로잡힌 열두째 해 열째 달 다섯째 달에 예루살렘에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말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됐다 하였는데 그 도망한 자가 내게 나오, 나오기 전에 저녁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그 입을 여, 입을 여시더니 그 다음에 아침에 그 사람이 그게 나올 때에 그의 입이 열리기로 내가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이 땅이 황폐하여 땅에 거주한 자들이 말하여 이스라엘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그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말한즉 더욱 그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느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피째 먹으며 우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그들이 너희가 칼을 비워 가증한 일을 행하며 각기 이웃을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하느냐. 너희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내가 <clears throat> 내가 맹세하노니 황무지에 있는 자에게 칼이 엎드러지게 그들의 자는 들짐승에게 먹히고 그의 산성의 굴에 있는 자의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이십팔 절부터 다 끝까지.
내가 그 땅, 그 땅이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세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 후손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에게 행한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그 땅을 황무지로 고동을 대하여 그들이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인자야, 너는 그대의 민족의 지문에서 너와 내가 각각 너의 형제와 더불어 이르기를 가서 여호와께 여호와께로부터 모든 말이 나와 들어보자 하고 내 백성이 모두 모이고 나오는 백성처럼 내 앞에 있는 말을 들으나 행하지 아니하면 그 입을 사랑하는 땅이라. 어, 그들이 내 교성을 노래하며 고담을 자랑하리니 너도 말을 듣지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그 말에 응하니 그들에 응할 때 내가 한 선지자 가운데 있었음을 알리라. 아멘.
아멘. 에스겔 삼십일 장, 삼십이 장, 삼십삼 장 말씀.
삼십 장, 삼십이 장, 삼십삼 장 말씀. 아멘.
아멘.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